안녕하세요, 오즈입니다. 오늘은 뭘 먹지 고민하다가 도시락의 최고봉이라는 백종원 12찬 한판 도시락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한 어플을 이용해서 주문을 해보았는데요. 보시면 대부분의 도시락은 품절이 되었고 백종원 12찬 한판 도시락도 단 한 개만 남아있어서 겨우 주문을 하게 됐습니다. 도시락의 단가가 4,000원 정도라서 다른 음식을 추가로 담아서 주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달시킨 도시락이 도착했습니다. 추가로 주문한 거는 빼고 도시락만 꺼내보도록 할게요. 제품에 대한 영양소가 쓰여져 있는데 일단 저는 배가 고프니 얼른 조리법을 확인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하게 데워진 도시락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면 밥을 제외하고 12개의 반찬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얼른 먹어볼게요. 밥부터 먼저 먹어볼 텐데요. 밥은 그냥 일반적인 도시락 밥이에요. 그리고 다음엔 옛날 소세지. 이건 시중에서 파는 분홍 소세지 아시죠? 그 맛이랑 동일하고요. 다음은 어묵볶음인데요. 매콤하니 간도 잘 맞고 너무 맛있습니다. 근데 너무 작게 잘려 있어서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만두는 가급적 먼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맛은 있는데 좀 식어서 눅눅한 느낌이라고 할까? 볶음김치는 딱 시중에서 사 먹을 수 있는 일반적인 볶음김치 맛이고요. 잘 볶아진 김치 맛 같아요. 이건 갈비 산적인데요. 하나만 들어있는 게 좀 아쉬웠어요. 생각보다 퀄리티가 높고 상당히 맛도 있었습니다. 볶음 감자도 만족스러운 맛이었는데요. 다만 어묵이랑 동일하게 크기가 조금 작아서 조금 더 컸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건 치킨 너겟인데요. 카레향이 살짝 더해져서 일반 냉동 치킨 너겟보다는 조금 더 맛있었습니다. 계란말이처럼 생긴 이 계란찜도 적당히 탱글탱글하고 먹을만 했습니다. 이건 찜닭인데요. 양념이 좀 덜 밴 걸까요? 저는 약간 싱거운 느낌이었습니다. 치킨가스인데요. 살짝 푸석푸석한 느낌? 아무래도 갓 튀긴 치킨가스를 따라오긴 좀 힘들겠죠? 해물 동그랑땡인데요. 이것 또한 우리가 쉽게 먹어봤던 해물 동그랑땡 맛이에요.
인기 도시락답게 가성비도 좋고 무엇보다 반찬이 여러 가지라서 더 든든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한 끼도 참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식사 챙겨 드세요.